왜?
못 왔으니까 너무 젊은이 같지 않아요?
<laughs>
대박.
선생님 금요일 날 쉬시는 거예요?
네?
금요일 날? 왜?
얘기했죠? 연자 낸다고요.
지금 왜 화를 내세요?
아니, 친구네 가서 일한다 그랬는데.
응. 아니, 제가 갈 거냐고 한 줄 아셨어요?
아.
민망해지시네. 빕스 가서 많이 진짜 처먹었어요.
무슨 영양술 먹는다더니.
아니, 가려던 데가 닫았더라고요.
아, 예진님, 이따 커피 사줄게요.
응, 괜찮아요.
사줄게요.
아니, 괜찮아요.
사줄게요.
괜찮아요.
<laughs>
아침에 항상 이렇게 괜찮은데. 괜찮게 아니야. 저기 진짜.
<laughs> 이거 좀 봐봐. 아, 나 지금 나의 첫 심부름이라고 일본 프로그램인데 약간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거든요.
그거 좀 재밌어요.
애기가 너무 귀여워요, 진짜.
買いに行こうと思って。
あ、そうですか。お使い行ってらっしゃるんですか。
はい。
お利口さんですね。
はい。
頑張ってくださいね。
はい。
気をつけて。
はい。
이게 너무 귀엽다고요. 어어어. 이거 뭐야? 아, 너무 귀여워. 양배추 뽑아야 되거든요. 아, 진짜 귀엽죠?
아, 너무.
아, 근데 30대 후반이라고 해봤자 우리랑 차이가 안 나가지고. 오빠야, 오빠. 나 아닌데 오빠잖아.
뒤돌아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못살겠다.
그러니까 삼겹살 하나 빨리 사가지고 나가자.
다른 거 뭐 먹을래?
아, 아까 그 닭, 아니야? 아까 닭가슴살 침 먹었더니 소화가 안 되더라고.
응. 응? 사탕. 사탕.
아.
내가 먹겠다는데 네가 자꾸 왜 아니래? 어? 네가 먹자 아니래. 그냥 가?
어.
또 캔디 하나 먹을까?
어.
근데 지금 빌려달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저게 뭐 세팅해가지고 어떻게 뛰어?
음. 음. 네, 뛰어보세요.
아, 저기 세팅을
찍어야 돼, 블라우스를.
동영상이다.
와, <laughs> 개 춥다, 진짜. 잘 나오니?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찍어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야 된다고.
어디로?
이렇게.
내가 거기 가라고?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다가 보이게 찍어.
그건 내가 알아서 해.
바다가 보이게.
어떡하라고. 계속 걸을 거야, 그냥. <laughs> 그냥 계속 걸을 거야? 어떡하라고. 뒷모습만 계속 찍으라고?
<laughs>
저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안 보여. 1도 안 보여.
다행이다. 어, 아, 무서워.
아, 진짜 오버하네, 진짜. 와, 이거 봐봐요.
우와. 오, 우와.
와, 대박.
와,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짱이다.
우와.
오.
어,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어, 너무 예쁘다.
오. 우와, 대박이다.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좀 잘 찍으세요?
네. 저 밑으로 내려가요, 저쪽에.
잘해놨다. 뭔 줄 알았다고요?
메뉴. <laughs>
아, 되게 잘해놨다.
와, 진짜 대박이다.
입장!
어, 오늘처럼 멋있어.
아, 원래도 봤었어요?
네.
전에도?
어, 진짜요?
오.
언제 봤어요? 한두 번 봤어요.
진짜요?
언제?
어머.
다시 한번 마음 모아 지켜봐 주시고 신부가 입장할 때 하객 여러분께서는 더욱더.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눈물 나, 진짜. 아, 너무 내리 찍나?
내리 찍어도 돼요.
그쵸? 이렇게 해도 되는
예. 내리 찍어도 돼요.
<laughs> 뭐야, 왜 부끄러워해? <laughs> 웃겨. 저 모자 쓰니까 너무 젊은이 같지 않아요? <laughs>
약간 잼민이 같아요.
아, 웃겨.
일단 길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가다가
네.
자동차 공업사?
네.
오케이 자동차 공업사 나오면 말해주세요.
네. 건너면 돼요?
거기서 꺾어야 돼요.
어디로 가요?
한양대다.
대박.
완성이네.
대박.
대박. 알았어요.
다 왔어요? 와, 벌써요? <laughs> 완전 대박이에요. 진짜 짱이다. 네. 와, 대박.